오늘은 테슬라 주주분들을 위한 테슬라 마켓 점검과 관련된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테슬라가 지난 배터리데이 이후 실망 매물이 출회되며 무려 십오 점 삼 퍼센트가 하락하다가 최근 반등에 어느 정도 성공하며 영상 촬영 날짜 기준 벌써 사백육십일 점 삼 달러까지 올라왔습니다. 블룸버그의 평균 목표 주가가 삼백십이 점 칠 달러인데 이것을 비웃기라도 하듯이 테슬라의 주가는 아직까지 견고해 보입니다. 오늘은 테슬라의 아주 중요한 마켓인 중국과 관련된 내용인데요. 테슬라에게 있어 중국은 매우 중요합니다. 사실 모든 산업에 있어 중국 시장은 그 인구수만큼 굉장히 큰 시장이죠. 중국 역시 전기차에 대한 국가적 투자가 십오 년도부터 이루어지고 있고 올해 초 전기차 보조금도 이천이십이 년까지 연장하기로 했죠. 물론 보조금은 이전과 비교하여 축소되긴 했습니다. 또한 전기차 배터리 시장이 작년에 마이너스였지만 올해 코로나십구에도 불구하고 일 년 만에 플러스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테슬라의 이천삼십 년에 이천만 대 판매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이러한 중국을 절대 빼놓을 수 없습니다. 중국은 자율주행 기술에 있어서도 굉장히 제재가 다른 국가에 비해 낮기 때문에 테슬라의 자율주행의 발전에 따라 그 혜택을 가장 많이 누릴 것으로 예상되는 국가입니다. 또한 중국은 테슬라에게 중국 공장 지분 백 퍼센트를 가질 수 있도록 허용하여 테슬라가 중국에서의 인프라를 만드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테슬라는 중국에서 생산하는 테슬라 차량은 씨에이티엘에서 납품하는 배터리를 활용하여 내놓고 있는데요. 씨에이티엘의 엘에프피 배터리를 통해 중국에서 생산하는 테슬라 차량에 적용하고 있죠. 중국과 테슬라에서 서로 어느 정도 베네핏을 제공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처럼 중국에서의 판매, 성장성의 우위를 점하기 위해 이달 초 테슬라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는 모델 쓰리의 중국 판매 가격을 내렸습니다. 모델 쓰리의 기본 모델은 기존 한화 사천육백오십만 원에서 사천이백팔십만 원으로 팔 퍼센트 인하했으며 롱 레인지 모델은 오천팔백구십삼만 원에서 오천삼백팔만 원으로 십 퍼센트 인하였습니다. 또한 테슬라의 고급형에 속한 모델 S도 삼 퍼센트 가격을 내렸고 미국에서도 사 퍼센트 인하하며 판매량을 늘리고 전기차 시장에서 점유율을 확고히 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지속 원가 절감을 통해 차량 가격을 낮추고 판매량과 시장 점유율을 계속 늘릴 전략인데요. 이러한 전략은 배터리 원가 절감으로 이룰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의 테슬라의 전략은 배터리 셀 디자인 변경으로 십사 퍼센트를 절감하고 배터리 제조 공정 개선으로 십팔 퍼센트, 차량 하부 원피스 제조, 배터리 탑재 방식 변경으로 칠 퍼센트를 통해 제조 공정 과정으로 삼십구 퍼센트에 달하는 원가 절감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에 cobalt free high nickel 양극재로 십이 퍼센트, 음극재에서 오 퍼센트를 추가로 절감하겠다는 전략입니다. 자율주행 부분에서도 최근 테슬라의 주가에 영향을 주고 있는데요.
당장 다음 주인 시월 이십일부터 일부 제한된 고객을 대상으로 FSD 완전 자율주행 서비스를 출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에프에스디는 테슬라에서 엄선한 일부 고객의 차량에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하는 방식을 통해 제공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번 에프에스디는 교통신호와 정지표시 제어 기능에 교차로 회전 기능을 추가하고 오토파일럿 시스템의 이를 구현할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이 시스템을 팔월에 먼저 직접 사용하며 운전자가 끼어드는 상황이 거의 발생하지 않았다고 했죠. 이번 FSD 업데이트를 통해 테슬라의 자율주행은 한층 더 차별화되는 장점을 갖게 될 것이고, 이것은 테슬라의 전기차를 구매해야 하는 이유 중 하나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의 포인트는 중국 내에서의 모델 쓰리와 모델 S의 차량 가격 인하에 따른 중국 판매량이 얼마나 증가할지와 시월 이십일에 진행될 테슬라의 완전 자율주행에 대한 시장의 평가가 단기적 그리고 장기적으로 테슬라의 주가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